충청남도 논산의 양촌 양조장에 와 있습니다. 예, 마당에 항아리가, 오래된 항아리가 있는데 이 항아리는 언제적 항아리입니까?
이게 1930년대 항아리입니다. 처음에 저희들이 양조장 시작할 때부터 가지고 있던 항아리가 있고요.
와, 예,
그 후에 또 이제 깨지고 하면은 이제 교환한 것들이 있고.
와, 이 항아리가 그러니까 90년은 된 항아리네요.
그렇다고 봐야 됩니다.
예, 이쪽에 보면은 그 충남 계량 옹기라는 한자가 써져 있고 소화라는 글자도 이렇게 써져 있는 걸 보니까 일제강점기 때 양조장에서 아마 이게 양조장에서만 쓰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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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막걸리 양조장에서 막걸리를 빚어가지고 거기에 맞게끔 세금을 걷기 위해서 여기에 항아리마다 호수가 있고요.
예. 아, 세금. 예.
또 이제 그 용량이 있고, 또 이제 월 몇 년 몇 월 며칠에 세무서에서 검인을 맡았다는 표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예. 지금 이렇게 대표님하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요.
예.
이게 단층 집이고 요즘 뭐 돌아보는데 지금 1930년대로 지금 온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옆에 맞은편 마당을 바라보고 있는 크게 문이 열려져 있는 옆을 보니까 현대식 증류기가, 이게 증류기?
예, 예, 감압식 증류기입니다.
와, 저는 이 항아리는 이제 양촌양조에 전 몇 번 와봤거든요. 그래서 항아리가 있는 줄은 알고 이 항아리를 보면은 마음도 따뜻해지는데요. 뭔가 이 증류기를 보니까 마음이 새로워지고 대표님의 각오가 단단히 여기에 담겨 있다. 증류기 얘기를 좀 들어보고 저쪽 자리를 좀 이동하겠습니다.
네.
예. 이게 지금 어떤 방식으로 활용하는 장비입니까?
이게 이제 감압식 증류기로 저희들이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사실은 저희들이 1956년도에 그 소주를 생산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여기서 소주도 만들었습니까?
예. 요 앞에 건물이 1956년도에 예, 소주를 증류했던 그 장소입니다.
예. 여기에. 소주를 증류하다가 이제 막걸리만 또 전념하게 된.
그때는 이제 그 정부 시책으로 그만두게 돼 있죠.
아, 예.
몇 년 하다가.
의지와 무관하게 소주는 못 만들게 되고,
예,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가 송광소주라고, 예, 송광소주, 예, 예, 그런 그 상표를 가지고서 생산을 했었죠.
송광주조요. 송광소주. 예. 아버님이 생산을 하셨던 거네요.
예, 저희 아버님께서 생산했죠.
아버님이 하고 이제 이어서 이제 아드님이신 이제는 양조장의 소주를 다시, 그러면 이름이 송광소주를 만들어야 되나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름은 이제 요즘 그 세대에 걸맞게 저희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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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예.
이건 이제 이게 우리가 그 술을 1000리터, 1톤을 증류할 수 있는, 예, 증류기고요.
예. 와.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초류, 그 다음에 본류가 한 700리터 정도 나오게끔 돼 있고요.
예. 예.
후류가 한 400리터 정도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예. 이 위에 있는 것은?
저 위에는 이제 그 냉각인데요. 그 1차, 2차 냉각을 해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여기 소주가 나오면은 처음에 나오는 소주는 몇 도나 됩니까?
처음에 저희들이 18도에서 19도 사이에 원주를 증류를 하게 되면은 한 45도 정도의 술이 한 400리터 나오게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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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400리터나.
예, 45도 정도의 그 소주가.
예. 예.
예.
지금 상품화 되고 있습니까?
지금 아직은 안 되고 있고요.
언제 나옵니까?
아마 앞으로 한 2개월 정도 있으면 나올 겁니다.
2개월 뒤에. 와,
<laughs>
이 집에 이제 들어온 지 이제 얼마 안 됐나 봐요.
예, 예. 지금 1차 지금 제조해서 지금 냉각해가지고 지금 현재 그 후숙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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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번 증류를 해봤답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막걸리 양조장들도 상당히 이 다변화, 주종의 다변화를 지금 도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맛이 궁금하고요. 이제 양촌양조는 뭐 청주, 탁주, 또 우렁이 쌀로 만든 탁주도 있어가지고 서울에서도 맛볼 수 있거든요.
네.
이제 앞으로는 증류주까지 함께 맛볼 수 있어서 대표님은 바빠주시고 저희들도 이제 기다리는 어떤 그 기다림의 몫이 좀 더 커질 것 같아요.
예, 예,
네, 이 좋은 술이 나오길 기대하면서 오늘은 양촌양조 이 얘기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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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